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4년 9월 28일 토요일날 오후 6시입니다. CND 수학 소금물 문제 내용 100% 파헤치기. 이게 중학교 3학년 문제이고요. 이게 2차 방정식 활용 문제이기 때문에 고등학교 2학년 문제와 똑같습니다. 이 문제를 풀면 여러분, 학교 다닐 때 대학교까지 다 끝난다는 거죠. 죄송합니다. 예, 고등학교 과정까지 다 끝납니다. 대학교 입학하기 전에. 2차 방정식 활용 문제입니다. 제가 다시 한 번 말씀드리면 2차 방정식 활용을 하시면 중학교, 고등학교도 똑같습니다. 중학교 거나. 제가 댓글로서 이 문제를 하나 올려드린다고 했는데 오늘 지금 시간이 있어 올려드립니다. 이 문제를 설명드리면은 이 문제는 이제 CND에서 만든 문제이고요. 이 문제 내용은요, 어떤 문제집에도 없는 국내 최초의 문제입니다. 이 문제가 국내 최초의 문제고요. 예. 다시 한 말씀 드리지만 제가 수학을 전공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문제가 혹시라도 오류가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제가 검산을 두 번 했는데 제가 논리적으로는 모순이 전혀 없는 걸로 저는 생각이 됩니다. 논리의 모순이 제가 보기에는 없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문제가 수학을 전공하신 분들이 이 동영상을 보시고 이 문제가 오류가 없다, 만약에 논리 모순이 없고 오류가 없다면은, 오류가 없다, 예, 이렇게 판단이 된다면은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어떤 걸 제안하냐면요. 예, 계속 하겠습니다. 이 문제가, 예, 다시 한 번 말씀드리는데, 이 수학적으로 제가 이 문제에 오류가 없다는 건 제가 확실히 100% 장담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제가 판단하는 거에서는 논리적으로는 모순이 없습니다. 또 계산도 모순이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계산도 모순이 없습니다. 논리, 문장도 모순이 없고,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는 틀리지 않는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 수학을 전공하신 분들이 혹시 보시고 오류가 있다고 판단할 수도 있을 약간의 여지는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제가 100% 맞다는 거는 지금 할 수는 없지만 일단 제가 판단하기에는 논리나 계산해서 모순이 없습니다.
이 문제가 비커 그리고 숫자 쓰고 이 퍼센트 그램 방정식으로 계산한다고 그랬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소금 방정식으로 소금물 문제 푸는 거는 한 수 아래라고 그랬습니다. 소금물, 소금 방정식으로 푸는 거, 소금 더하기 소금은 소금이다. 이렇게 비커에서 소금 더하기 소금은 소금이다. 이거는 처음에 개념 할 때 한 번만 필요하다고 그랬습니다. 이렇게 공부하시면 여러분 손해입니다. 예. 처음에 개념 이 원리를 따질 때는 한 번 몇 번은 필요하지만 이후에 문제 풀거나 고등학교, 중학교 학년에 올라갈수록 이렇게 공부하시면은 이렇게 공부하는 여러분이 손해입니다. 자, 이 방정식이 한 수 위의 방정식입니다. 여러분, 퍼센트 그램 방정식이 이 방정식보다 빠르고 오답이 없고요. 그렇습니다. 이게 지금 X를 이 문제를 풀면 답이 X는 20g이 나옵니다. X는 20g. 예, 여러분이 풀어보세요. 제가 풀이는 다 해놨습니다. 제가 잠시만요. 제가 여기 지금 풀이해서 검산까지 다 이렇게 해서 X는 마지막에 20g까지 다 나왔습니다. 이 논리적으로 모순이 없기 때문에 제가 풀어놨는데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문제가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만약에 이 문제가 틀리지 않다면은 이 문제가 100% 맞다. 100% 만약에 100% 정확하다 이렇게 판단이 되면은 이렇게 정확하다, 정확하다 이렇게 판단이 된다면은요, 저는 여러분들한테 감히 저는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 미분 있죠, 미분. 예. 미분 공부 다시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 책에 있는 내용대로 공부해서는 여러분 손해입니다. 물론 기본 개념은 여러분들이 알 수는 있지만은 그 책에 있는 내용들은요, 제가 책을 비방하는 것도 아니고 책에 있는 거는 어느 시점에서 이 출발해서 이게 학습의 완성이 여기 완성이 돼야 되는데, 이런 책의 평균 면허부터 나오는 거는 붕 떠서 중간 부분입니다. 중간. 이 중간 부분부터 설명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간부터 설명하면 여러분이 기본 개념을 여기서부터 해야 되는데, 자, 여기서부터 이 중간 개념부터 공부를 시작하는 거와 여기에서 출발하면은 이거 필요 없습니다. 중간 개념이 바로 여기로 완성으로 끝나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 미분은요 움직임으로 끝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이 문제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오류가 없다면은 여러분들 미분, 만약에 오류가 있다면은 제가 공부를 다시 해야 됩니다. 오류가 있다면. 그러나 이 문제가 오류가 없고 이 답 20g이 맞다면은 여러분들은 미분 공부서부터 전부 다시 해야 됩니다.
다시 한다는 뜻은요, 여러분 제가 이 문제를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공표를 했는데 이 소금물 농도 문제를 약간만 풀어보면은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 그래서 이 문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문제는 어떤 문제집 없는 국내 최초의 이 문제입니다. 이 문제가 여러분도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려면은, 공부하시려면은 여러분 제가 원가정가도 공식을 만들어서 여러분 원가정가 문제 많이 풀었지만은 여러분 반드시 여러분 그렇게 기존의 방법대로 정가 계산하고 그다음 판매가 계산해서 이익 계산해서 다시 판매가에서 원가를 빼면 여기다 대입해서 하는 공부는 여러분들 손해입니다. 이렇게 공부하시면 여러분들 손해입니다. 그러면은 이런 문제를 그러면 어떻게 이 수학 전문가 아닌 사람이 이게 맞다고 가정하는 건데요. 이 문제를 어떻게 만들었으며 이런 문제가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는가 여러분들. 예. 이 문제 만들게 된 계기는요, 바로 퍼센트 그램 방정식을 여러 번 하다 보면 여러분 다 알게 됩니다. 모든 게 다 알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면 공부를 가르치는 입장에 있는 분보다 더 똑똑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은 풀진 않고 제가 풀이 과정 아까 잠깐 보여드렸죠. 답은 20입니다. 여러분들이 풀어보세요. 답은 며칠 뒤에 풀이 과정을 발표했습니다. 지금까지 CND 수학에서는 장대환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